네, 안녕하십니까. 오상민 직구TV의 오상민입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의 루시엘 아파트 14층 건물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테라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한 층에 1, 2호밖에 없어서요. 14층 대 28세대 주차 100% 주차 가능하고요. 자, 바로 현장에 들어와서 오늘은 진행을 하는데요. 거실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한 3m 50에서 한 3m 70 정도. 그리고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이 소파가 한 지금 6인용 소파가 놔져 있고요. 이쪽에는 TV를 놓을 수 있는 아트월 공간이고요. 그리고 밑에 또 아기자기하게 장식할 수 있는 공간이고, 또 이쪽 통창인데요. 이쪽 바로 뒤에가 주차장이어서 막힐 일도 없고요. 햇살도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바로 정면에 보시면은 화이트로 깔끔하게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식탁, 4인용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직 공사가 안 됐는데 이쪽에 뭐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3구짜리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가스를 사용하려면 이쪽 가스 밸브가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인덕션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공간이고, 또 상하부 수납장 여러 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거의 주방에 보시면 요즘에 환기창이 없는데 이쪽에 이렇게 환기창까지 만들어 놨고요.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김치 냉장고, 뭐 냉장고, 냉동고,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옵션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식기, 세척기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성 걸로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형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이쪽 안방에 들어와 볼게요. 안방에 들어오시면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카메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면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또 보시면 대형 슈퍼퀸 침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LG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매립등, LED로 매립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또 반대로 통창이 이렇게 열 수가 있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막힘도 없고요. TV나 뭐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나오셔서 바로 뭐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 거실, 욕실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반 샤워기도 되어 있고 거울로 된 수납장, 통큰 수납장도 되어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두 번째 방 들어오시면 아이들 뭐 침대방이나 공부방 서재, 그리고 놀이방, 어린 아이들 있으면 뭐 놀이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조그만 베란다가 있는데요. 1등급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에어컨 실외기 나중에 다 밖으로 뺄 거니까요. 아기자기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자, 나오시면 현관문 바로 왼쪽에 보시면 제일 작은 방, 제일 작은 방인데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테이블도 놓을 수 있고, 이런 장식장도 없고, 뭐 드레스룸도 사용할 수도 있고, 알파룸도 사용할 수가 있는 공간이니까요. 이쪽에도 또 큰 창이 있는데 다 주차장으로 보고 있어서 막힘이 전혀 없어요. 나중에 이쪽에다 뭐 세탁기나 건조기 같은 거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높이도 다 활용되어 있고요. 이제 뭐 중문이 있는데 미세먼지나 뭐 단열 방지로 해서 사용하기 좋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늘 이 심곡동에 아파트를 와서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쪽에 1호선 부평역하고는 단 5분, 뭐 5분 거리, 신중동역은 뭐 도보 한 10분에서 12분 정도, 그리고 학군이나 뭐 주위 환경 인프라, 생활 인프라 같은 거는요, 잘 돼 있기 때문에 젊은 부부시든지 아니면은 나이가 이제 있으신 중년 부부님들이 오셔서 살기 좋은 공간이고요. 이쪽에 또 공원, 시민운동장, 부천 시민운동장도 있고요. 수영장, 뭐 체육공원, 이마트, 뭐 뉴코아 아울렛, 뭐 주변 환경 인프라는 너무 좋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좋은 창을 선택하셔서 좋은 집을 구하셔서 도움되는 집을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오셔서 문의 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